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지금 허팝이 헬륨을 가지고 왔는데요. 여기 헬륨 통이 있는데 지금 이렇게 보면 이 정도 높이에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지만 이 안에 헬륨이 엄청나게 많다고 해요. 그래서 일반 풍선을 500개나 불 수 있을 정도의 헬륨이라고 합니다. 근데 오늘 허팝 이걸 왜 가지고 왔느냐? 그러게요, 왜 가지고 왔지? <laughs> 자, 한번 밸브를 열어볼게요. 오, 무서워. 왜 안 열리지? 오! 오! 예! 예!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자, 이 헬륨으로 여기 있는 백조 풍선에 생명을 불어넣어서 우리 백조가 하늘을 나는 꿈을 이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백조의 꿈은 뭐다? 하늘을 나는 거 아닐까요? 그래서 오늘 허팝이 우리 백조의 꿈을 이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조의 바람 넣는 구멍을 찾아서 여기에 바람을 넣어볼게요. 오, 지금 백조 얼굴에 헬륨이 가득 찼습니다. 됐다. 오, 여러분들 지금 백조 얼굴에 헬륨이 가득 찼어요. 이 안에는 산소가 아니고 헬륨이 찼습니다. 그럼 나머지 몸통 부분에도 헬륨을 주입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아, 주사 잘 맞았어. 근데 왜 백조가 안 날지? 날아라! 날아라, 백조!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여러분들, 우리 백조 튜브에 허팝이 헬륨을 가득 채웠는데 아무래도 백조 튜브 자체가 너무 무겁다 보니까 안에 헬륨을 가득 채워도 날질 않습니다. 야, 왜 안 날아? 날아라!
허팝이 전에 키웠던 오리가 지금 긴급상황입니다. 허팝이 빨리 헬륨을 주입해서 살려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리 빨리, 헬륨이 부족해. 빨리 우리 오리를 살려내야 돼, 빨리. 오, 됐다. 우리 오리가 살아났습니다. 어? 근데 이거 헬륨 맞나? 오리가 안 뜨지? 이상하다. 이렇게 하면 날았는데? 설마 허팝 헬륨 사기당한 거 아니겠죠? 지금 허팝 연구소에 갑자기 나타난 이 헬륨이 약간 의심이 되기 시작합니다. 이게 진짜 헬륨인지 아닌지 확인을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목소리가 달라졌나? 목소리가 안 달라졌대요. 뭐야 이거? 다시 한번. 오, 무서워 이거.
안녕하세요, 팝입니다. 이거 헬륨 맞는데? 지금 목소리 이상해졌는데?
이상하다. 오, 무서워. 과연 풍선이 날 것인지 안 날 것인지 이걸 보면 알 수 있겠죠. 과연 이 풍선이 나느냐 안 나느냐에 따라서 이 헬륨이 진짜인지 아닌지가 판가름 납니다. 그렇다면 허팝의 필살 머신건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풍선을 꼭 터트려야 돼요. 장전! 사다리 위에 올라가서 조준하고 발사! 아! 다시 한 발! 발사! 아! 장전! 발사! 아! 아, 아까워. 마지막! 아! 오! 오! 오, 뭐야? 이럴 수가. 총알이 <laughs> 풍선에 붙었어요. 저게, 악마의 풍선인가? 내 총알을 훔쳐가다니. 오!
오! 오! 이야! 이야! 이 풍선에 헬륨을 넣고 풍선을 하늘에 날렸는데 진짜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그렇다면 이건 진짜 헬륨인데 우리 백조는 왜 이렇게 무겁지? 우리 백조 튜브는 날지 못했습니다. 다이어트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진짜 헬륨이 맞는데 왜 이게 안 되지?
오늘은 허팝이
백조에 헬륨 넣기를 해보았는데요. 백조가 너무 무거워서 다이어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풍선에 헬륨 넣어서 하늘 날기 허팝이 도전합니다. 기대해주세요. 날 거야.